<laughs> 어? <laughs> 사고뭉치 아기 놀이핑. 자장 자장 우리 놀이핑. 빨리 자라 우리 놀이핑. 자장 자장 우리 놀이핑. 빨리 어. 아휴. 드디아 <laughs> <지지어> 게임을. <laughs> 노노, 노노, 노리. 아유, 제발 잠좀 자. 너만 노냐 노라. 노나나나 노리. 아, 알았어. 아, 에이, 에이. 자장 자장 에이. 우리 노리핑. 제발 자라 우리 노리핑. <laughs> 음. 아 대체 얼마나 음. 더 가야 하는 거야 라라 아이참, 블라핑, 대체 뭘 그린 거야? 벌써 두 음, 시간째 헤매고 있어 츄. 어? 어? <laughs> 티니핑이다! 자장, 자장, 언제 잘래? 음. 어? 얘들은 누구지? 노라핑은 음. 놀고 싶은 마음의 티니핑입니다, 바롬 노리핑은 노라핑의 아기 단계고요 둘은 형제 티니핑입니다, 바롬 아기 트니핑 처음 봐. 정말 귀엽다죠. 노라핑, 누리핑. 뭐프린세스 너리? 이제 우리랑 함께 돌아. 프린세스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제발 우리 좀 데려가줘, 노라. 아, 그럴 거긴 한데. 이런 티니핑은 또 처음이네, 나랑. 그래, 노라핑, 우리랑 함께 가자. 피리피리 <laughs> <laughs> 캐치링 피리 큐브 속으로! <웃음> <웃음> 노라핑, 노이핑 캐치. 드디어 자유다 너. 가! 성리 게임 어, 중이잖아 나리나리나리핑 노리. <laughs> 이제 맘마 먹을 시간이야 리리나리나리 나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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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게 무슨 짓입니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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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핑은 별이 다섯 <laughs> 개인 <5개의> 우유만 <누기만> 먹어놀아. <laughs> 나 다시 갔다 올게. <laughs> 놀이핑은 취향이 확실하구나. 나리 <laughs> 나리, <야, 노릇노릇. 웃음> 정말 귀엽다. 놀이핑, 여기 형아, 누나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 음. 음. 물론, 이 라라핑이겠지? 라랑까! 너리 너네! 야이, 참! <laughs> 형아, 바쁜 거안 보여? 잘 가서 놀아! <laughs> 이럴까요? <이러나요? 웃음> 여기 재밌는 거 있는데? 너네! 그만해, 너네! 너 때문에 졌잖아 저리 가서 놀아. 기지 기지 나네. 빠우빠우빠우빠우. 간신히 지원네. 러렁. 지쳤습니다 바로. <laughs> 로리펭이 깨기 전에 이유식을 다 만들어야 할 텐데 찾아. 걱정 마. 내가 자는 거두눈으로 똑똑히 확인하고 왔다고 하자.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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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하하하 <laughs> 취미는 만화영화 보기입니 자, 맛있게 드세요. <laughs> 로미 고맙다. <laughs> 다음에 영화 보러 가실래요? <웃음> 좋아요. <웃음> 어? 이거 왜 이래? 야, 뭘잘다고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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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bunları> <있기> <laughs> 정말 너무해요. 아, 정말요. 아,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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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요. 아, 정요 아, 정말요. 아, 정요 너무 화내지 마. 놀이핑은 아기잖아. 아무리 아기여도 그렇지. 늘 제멋대로에 찡찡대기 하고. 어미. 이제 맘 편히 놀수 있나 했더니 이렇게 사고나치잖아. 으이 그. 엄마. 음, 아, 저리 아. 치워. 이제 형아라고 부르지도 마. 네가 내 동생인 게 정말 싫다고. 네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laughs> 아, 아, 노리핑 놀이핑 몸이 뜨거워 핫츄 이마가 불덩이야 차차 노리핑 노라핑 <laughs> 어디가 아무래도 감기인 것 같습니다 바로 열이 잘안떨요 노라핑은 어디 간 걸까? 음. 음. 어? 노리핑은 초코우유를 마셔야 열이 떨어져 놀아. 음. 어? 어. 어. 이거 구하러 간 거였구나 츄 역시 야. 어. <laughs> 우리 노리핑 잘 먹네 <laughs> 어? 어? 근데 내 티니 하트 윙 어디 갔지? 아까 화장대 위에 놨잖아, 츄! 음. 아 맞다. <laughs> 고마워 하츠핑. 어? 왜 없지? 분명 여기 놔뒀는데. 어? 동생이 사라졌어. 뭐야? 어? 어? 대체 무슨 음. 일이 있쥬 어? 조금 티니핑 음. 발자국 어? 같은데. 음? 놀이팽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어서 나와. 어. 걱정 마, 노라핑. 놀이팽은 괜찮을 거야. 다내 잘못이야, 노라. 하나뿐인 동생에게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동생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난 이제 어떡하냐고. <laughs> 야하! 야하! 드디어 해냈다, 통통! <laughs> 기헤헤트헤헤내손 안에 있다고, 헤헤 <laughs> 네! <laughs> 뭐지 잘못 들었나 헤헤헤헤 <laughs> <laughs> 아, 뭐야? 헤헤 헤헤헤! 헤헤 뭐야? 헤통 헤헤헤! 헤헤헤!

놀이핑 괜찮아? 걱정했잖아. 노리나리, 박동핑이 훔친 키니 하트윙을 놀이핑이 지켜줬나봐츄. 어... 놀이핑 진짜, 진짜, 진짜 대단하다. 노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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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 <노릇노릇! 웃음> 엄마. 바보야, 갑자기 사라지면 어떡해? 노리. 예. <laughs> 앞부터내 옆에 꼭꼭 붙어 있어야 해 놀아. <웃음> <웃음> <웃음>